안녕하세요. 달샘의 달달한 검정고시 수학 달샘 김지영입니다. 오늘은 14강인데요. 오늘 주제는 바로 부채꼴이라는 도형입니다. 부채꼴이 어떤 도형이고 부채꼴의 중심각이라는 것과 호라는 것, 이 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이 관계는요, 1년에 한 번씩은 꼭 시험에 출제되는 그런 주제입니다. 자, 부채꼴에 대해서 알아보고, 자, 5점 더하기 오늘도 해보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그럼 부채꼴이 어떤 도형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부채꼴, 우리가 평소에 많이 봐왔던 그런 도형입니다. 어디에서요? 여기요. 부채 보이세요? 부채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바로 부채꼴이에요. 꼴이라는 건 모양을 말하는 거거든요. 부채꼴, 우리 평소에 다른 데서도 많이 봤는데요. 피자 즐겨 드시죠? 이렇게 피자 한 조각의 모양도 역시 마찬가지로 부채꼴입니다. 부채꼴은요, 원래 이렇게 원에서 생겨났는데요. 원의 일부분을 이렇게 딱 띄어다가 이렇게 갖다 놓으면 부채꼴이 됩니다. 자, 부채꼴의 정확한 용어는 무엇이냐? 두 개의 반지름과 호로 이루어진 도형이에요. 그래서 부채꼴을 만들려면 반지름 두 개랑 호가 필요합니다. 아까 원 이렇게 생겼었지요. 거기에서 바로 이 부분이 원의 반지름에 해당될 텐데요. 여기가 바로 반지름. 이렇게 두 개의 반지름이요. 그리고 이 부분 있죠. 둥그렇게 생긴 이 부분, 원의 일부분, 둥그렇게 생긴 이 부분을 바로 우리는 호라고 불러요. 호. 그래서 두 개의 반지름하고 이렇게 한 개의 호로 이루어진 도형이 바로 부채꼴입니다. 자, 부채꼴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어디냐? 바로 여기예요. 여기. 여기 각도를 표시할 때 쓰는 거잖아요. 이 부분을 뭐라고 하느냐? 부채꼴의 중심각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 중심각이라는 거는 두 개의 반지름이 만드는 각을 바로 중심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은 바로 원의 중심이었잖아요. 원의 중심, 원의 정 가운데를 말하는 건데요. 자, 원에서 이렇게 뚝 띄어가지고 부채꼴을 만들 때 반드시 여기 원의 중심이 포함되도록 데리고 와야 됩니다. 그래서 자, 반지름 두 개하고 호 하나로 이루어진 도형이 바로 부채꼴인데, 두 개의 반지름이 무엇을 만드느냐? 중심각이라는 것을 만드는구나. 요걸 알고 계시면 이제 부채꼴의 중심각과 호의 길이를 알 준비가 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부채꼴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제가 피자 한 판을 준비했습니다. 굉장히 먹음직스럽지요? <laughs> 자, 피자 한 판을요, 몇 조각으로 나누었냐면요, 6조각으로 나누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한 개로 만들어진 이런 부채꼴, 두 조각을 붙여서 만든 이런 부채꼴, 두 종류의 부채꼴을 가지고 제가 지금부터 부채꼴의 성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 조각짜리랑 두 조각짜리 부채꼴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파란 부분은 중심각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둔 겁니다. 자, 한 조각짜리 부채꼴의 중심각 몇 도일까요? 구해낼 수 있습니다. 원래 원 이렇게 생긴 피자에서 6조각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한 조각짜리를 만들었잖아요. 이렇게 원은요, 각도가 한 바퀴 도는 거니까 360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 360도를 6개로 나누어 가졌으니까 요 한 조각짜리 부채꼴의 중심각 크기를 구해보면 몇이냐? 60도입니다. 그렇겠죠. 6, 6에 36, 360 나오잖아요. 그쵸? 자, 그럼 두 조각짜리는 도대체 몇 도일까? 아시겠죠, 사실. 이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요. 이렇게 한 조각짜리가 몇 도요? 얘가 60도였잖아요. 근데 여기도 또 60도, 이렇게 60도가 두 개가 있는 겁니다. 잘 안 보이시나요? <laughs> 60도짜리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두 조각짜리 부채꼴의 중심각은 120도가 될 겁니다. 자, 한 조각짜리에서 두 조각짜리로 되니까 중심각도 어떻게 됐나요? 두 배가 됐습니다. 자, 그럼 또 하나 뭘 아셔야 되느냐? 부채꼴에서는요, 호의 길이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자, 부채꼴을 이루고 있는 반지름 말고 이 부분이 바로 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부채꼴의 호는요, 중심각에 따라서 변합니다. 만약에 중심각이 60도인 한 조각짜리 부채꼴, 이 호의 길이가 4cm, 여기가 만약에 4cm예요. 그러면 두 조각 붙여서 만든 120도짜리 이 부채꼴, 얘는 도대체 호의 길이가 몇 센티미터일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바로 아실 수 있으시겠죠? 자, 얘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cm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4cm, 4cm짜리가 두 개가 모였으니까 몇 센티미터요? 8cm 될 겁니다. 자, 중심각이 두 배가 될 때 호의 길이도 두 배가 되는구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호의 길이뿐만이 아니고요, 부채꼴의 넓이도 중심각에 따라서 변합니다. 만약에 이 한 조각짜리 부채꼴, 이 부채꼴의 넓이가 10이었어요. 그러면 두 조각짜리는 넓이가 10짜리가 두 개 있으니까 아, 20이겠구나 이렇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채꼴의 중심각과 그리고 호의 길이, 넓이 사이에 비례관계가 성립하는구나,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걸 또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지금부터 부채꼴의 성질에 대해서 한번 표를 이용해서 정리를 해볼게요. 부채꼴의 중심각과 호의 길이 그리고 넓이는요, 어떤 관계가 있느냐? 바로 정비례 관계가 성립합니다. 정비례 관계란 무슨 뜻이냐? 만약에 중심각이요, 이렇게 30도에서 60도로 몇 배? 2배가 되고요. 또 30도에서 90도로 몇 배가 된 건가요? 3배가 된다면 나머지 호의 길이라든지 넓이도 똑같이 2배, 3배로 증가하는 것, 그것을 바로 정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자, 부채꼴의 중심각이 30도짜리가 있었는데요. 얘 두 개가 붙어서 60도짜리, 30도짜리가 3개 붙어서 90도짜리 이런 부채꼴이 만들어졌어요. 그때 호의 길이도 똑같은 배수로 늘어나는 겁니다. 호의 길이가 만약에 30도짜리 조그만 것이 4cm였어요. 그렇다면 중심각이 2배가 됐을 때 호의 길이 역시 몇 배요? 2배가 됩니다. 그래서 8cm. 자, 만약에 중심각이 30도에서 90도로 3배가 됐습니다. 그러면 호의 길이 역시 마찬가지로 3배. 그러면 4cm의 3배니까 몇 cm요? 12cm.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호의 길이뿐만이 아닙니다. 넓이도 마찬가지예요. 자, 30도에서 60도로 2배가 됐다. 그러면 넓이 역시 마찬가지로 2배. 그래서 3에서 6으로 2배가 되면 되고요. 중심각이 30도에서 90도로 3배가 됐다. 그러면 넓이도 마찬가지로 몇 배요? 3배가 되면 됩니다. 그러면 3, 3, 9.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부채꼴의 중심각이 2배, 3배, 4배, 5배가 된다. 그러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도, 부채꼴의 넓이도 똑같이 2배, 3배, 4배, 5배 이렇게 증가하는 겁니다. 그런 관계를 뭐라고 하느냐? 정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부채꼴에 관련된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되고 그걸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건 문제인데요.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원 O에서 이 원을 말하는 겁니다. 원 O에서 각 AOB는 30도래요. 각 AOB 찾아볼까요? AOB 요각인데요. 요건요, 조그만 부채꼴의 중심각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호 AB, 요게 바로 호라는 것의 기호예요. 호 AB. 호같이 생겼지요. 그러면 A점에서부터 B점까지 연결한 호, 그 길이가 바로 6cm다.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6cm. 자, 그 다음에 호 CD는 24cm. 자, C부터 D까지 호는 여기를 말하는 거죠. 이게 바로 24cm. 이렇게 나왔을 때 각 X의 크기는 몇 도인가 물었습니다. 각 X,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큰 부채꼴의 중심각을 한번 찾아봐라 그 소리죠. 어떻게 구할 수 있나요?
아까 우리는요, 중심각하고 호의 길이 사이의 관계를 배웠습니다. 중심각이 2배, 3배 되면 호의 길이도 2배, 3배 똑같이 변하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는요, 호의 길이를 비교해 볼 수 있어요. 호의 길이 이쪽 작은 부채꼴은요, 몇 센티미터? 6cm였어요. 그런데 큰 아이는 24cm입니다. 몇 배 되었나요? 6, 4, 24니까 4배가 됐어요. 호의 길이가 4배가 됐다고? 그러면 모두 중심각도 4배가 돼야 됩니다. 자, 여기 조그만 중심각이 30도죠. 그러니까 30도에 4배, 3, 4, 12 해서 120도구나. 요걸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어떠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죠? 부채꼴의 중심각하고 호의 길이랑 정비례 관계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똑같아요. 그림과 같이 원 O가 나왔습니다. 각 AOB 어디 있느냐? AOB 120도. 요거 알려준 거고요. 그 다음에 각 COD 여기 30도 알려줬습니다. 그랬을 때 CD에 요거 뭐라고 했나요? <laughs> 호라고 말씀드렸죠? 호 CD의 길이는 4cm다. X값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 자, 호 CD 어딨나요? 여기 있어요. 중심각 30도짜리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4cm일 때 120도짜리 이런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 요걸 구하는 겁니다. 자, 중심각이 몇 배가 됐는지 비교하실 수 있죠. 중심각은요, 몇 배요? 4배가 됐습니다. 중심각이 4배가 됐다면 호의 길이 역시 몇 배요? 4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4cm의 4배니까 4, 4, 16cm겠구나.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 자, 부채꼴의 중심각하고요. 뭐 하고요? 호의 길이하고 또 여기는 문제가 안 나왔지만 넓이까지요. 정비례 관계입니다. 그래서 중심각의 크기가 2배, 3배 되면 호의 길이도 2배, 3배, 4배 되면 똑같이 4배, 5배 되면 똑같이 5배. 이것만 기억하시면요, 문제 아주 쉽게 푸실 수 있습니다. 달샘 정리 시간입니다. <laughs> 오늘은요, 부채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부채꼴은요, 이렇게 생긴 도형이에요. 부채꼴을 만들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뭐가 필요하냐면요, 먼저 반지름 두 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한가요? 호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반지름 두 개랑 호로 이루어진 것, 요게 바로 반지름이었습니다. 두 개의 반지름과 그리고 호가 이렇게 만들고 있는 도형이 바로 부채 모양의 도형, 부채꼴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두 개의 반지름이 만나서 생기는 이런 각 뭐라고 부른다고요? 중심각.
각이라고 부릅니다. 중심각. 그래서 우리는 부채꼴의 중심각 하고요. 호의 길이랑 넓이와의 관계를 배웠습니다. <laughs> 자, 만약에 중심각이요, 2배가 된 부채꼴이 생겼어요. 그렇다면 호의 길이 역시 마찬가지로 2배가 됩니다. 넓이도 똑같이 2배가 됩니다. 자, 중심각이 만약에 3배로 늘어났어요. 그럼 호의 길이 역시 3배로 늘어납니다. 넓이 역시 3배로 똑같이 늘어납니다. 이렇게 똑같은 배로 늘어나는 것, 그런 관계를 우리는 무슨 관계라고 하느냐? 정비례 관계라고 합니다. 정비례 관계. 부채꼴의 중심각하고요, 호의 길이하고요, 또 뭐 하고요? 넓이하고요. 정비례 관계. 어느 한쪽이 2배, 3배, 4배, 5배, 6배가 됐다. 그러면 호의 길이나 넓이도 똑같이 그렇게 늘어나는 겁니다. 중심각과 똑같은 배수로 늘어나는 것, 그게 바로 정비례 관계입니다. 어떠세요? 부채꼴 안 어렵지요? 부채꼴에 대해서 정확하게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